퇴근하고 오면 늘 피곤하다고 하던 남편. 그런데 요즘엔 유난히 집에 오자마자 샤워를 하더군요. 오늘도 회사 힘들었지? 물으면
그냥 땀 좀 나서 그래.
항상 같은 대답이었어요. 그날도 평소처럼 샤워를 마치자마자 어디론가 나갈 준비를 하더군요.
후배가 고민 상담하자고 해서, 직장 상사가 갑자기 나오라고 해서.
늘 그런 핑계였죠. 그날은 이상하게 불안했어요. 그래서 몰래 따라 나갔습니다. 남편은 조용히 골목길로 들어갔고 그 끝엔 작은 카페 하나가 있었어요. 창문 너머로 보였어요. 남편 앞에 앉아있는 낯선 여자. 그리고 그 여자의 손을 잡고 웃는 남편의 얼굴. 그날 밤 저는 아무 일도 없는 척 밥을 차렸습니다. 남편이 식탁에 앉아 조용히 휴대폰을 건넸죠. 그 화면엔 남편이 그 여자와 함께 있는 사진, 그리고 스킨십을 하는 동영상이 있었습니다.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. 이혼하자. 얼굴 붉히지 말고 그냥 나가. 그날 이후 남편이 쓰던 칫솔은 내 집에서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. 요즘 사람들 이야기 요사이였습니다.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